또 마찬가지죠. 이전 문제랑 비슷한 건데 일단 컨트롤 엔터 해보면 뭐 이렇게 언급을 해주면은 잘 되긴 돼요. 잘 되긴 되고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거는 얘네들끼리는 4 차이 난다는 거. 4 차이 난다는 거. 그리고 여기서 이제 착각하면 안 되는 게 이 숫자 긴 이 녀석은 이 A라는 변수의 real 주소죠. 그죠? 메모리상에서의 진짜 주소를 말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A의 주소로 찾아가면은 요게 나와요. 나오긴 나오는데 얘가 8평짜리라는 게 아니라 A의 주소로 가면은 4평짜리다는 얘가 알 수 있는 거죠. P가 가리키는 공간으로 갔을 때 int가 나온다는 거. 그래서 이 녀석 혼자서 지금 이 B라는 변수 혼자서 64, 65, 66, 67 쓰고 있는 거고 이 A라는 변수는 68, 69, 70, 71까지 쓰고 있는 거예요. 총 4바이트니까. 왜냐면 요 하나는 이거는 이 한 칸을 의미해요. 한 칸을 의미한다는 거. 이건 좀 나중에 다시 그림으로 자세히 할 거고, 이게 몇 칸이 차이 나냐 이런 거는 똑같지만 위치는 달라질 수 있다는 거. 그래서 A도 공간이고 B도 공간이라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건데, 지금 여기서 하고 싶은 건 이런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B라는 이런 말을 쓰지 말래요, 이 안에서. 그래서 여기서 이제 A만 가지고서도 이 B에 접근할 수 있는 이유는 얘네들끼리는 4 차이 날 거라는 확신이 있잖아요, 우리는. 어쨌든 여기서 4 차이, 그러니까 4만 뭐 더하거나 빼주면은 B에 다다를 수 있다라는 게 이 문제인데, 그러니까 이 B는 결국에는, 이 B가 결국에는 요게 이제 들어가는 건데, 여기서 30, 여기서 이제 96에서 92가 되려면은, 저 여기서 96이고 92면은 이 A의 주소에서 빼기 4 하면 안 되죠. 이거 안 될 거예요. 안 바뀌어요. 얘는 1을 빼야 돼요. 1을 빼야 B의 값이 바뀝니다. 하지만 A 값이 안 바뀌는 건 방금 전에 설명드린 거랑 똑같은 거고요. 얘가 이제 더 이상 A를 바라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자, 여기서 왜 1이냐? 왜 이전에도 1이었잖아요. 이거 차 포인터 할 때도 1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그런 거예요.
만약에 int a랑 b가 이렇게 있다면 int 포인터 p는 a의 주소. 자, 이게 기본 꼴이죠. 자, 이 p는 자기가 가리키고 있는 게 int라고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나 자신 이 p는 주소를 담을 거고 8바이트의 주소 전용 변수구나 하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얘가 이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내가 가리키고 있는 공간은 4바이트짜리 정수구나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p에다가 플러스 1 하면은 얘는 뭐 취급되냐? 얘는 int의 주소예요. int의 주소. int의 주소면은 자, 찾아가면은 이건 그냥 이제 단순히 숫자가 아니라 주소 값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랑은 똑같은 거예요. 둔산동. 이런 건 정의될 수가 없겠지만 이제 정의된다고 가정했을 때 둔산동 다음 동네를 말하는 거예요. 얘도 이 P의 다음 동네를 의미하는 겁니다. 얘는 단위가 동이기 때문에, 기본 단위가 동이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건데, 그러니까 둔산동 플러스 1 한다고 해서 여기 학원 옆에 있는 갤러리아를 말하는 게 아니라 이 다음 동을 말하듯이 얘도 얘가 차지하고 있는 만큼 그 다음 동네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차지하고 있는 만큼은 이미 이 P가 다시 이 A가 먹고 있으니까 그 다음 동네로 가기 위해서는 총 4칸을 움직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맞는 겁니다. 마이너스 1이 맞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직접 까볼 수도 있어요. 이렇게 여기서 만약에 A의 주소 마이너스 1 하면 얘는 뭐 나와요? 이렇게 해볼까요? A의 주소 아니다. 얘를 애초에 여기다가 합시다. 얘를 여기다가 하면은 나오겠죠? A-1 하면은 얘랑 얘랑 같은지 다른지만 보면 되는 거잖아요. 그쵸? A-1, A-1. 잠깐만, long. 이게 먼저 돼야 돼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면은 이상한 값이 나올 거예요. 그죠? 다르죠? 다르죠? 이거 long이 얘가 먼저 long 처리가 돼서 그래요. 요거 먼저 하셔야 돼요. 이걸 long으로 바꾸겠다 이렇게 해야 돼요. 그러면 잠만, 6000 60 A A-1 A A A의 주소에서 한 칸 5 6098, 이 숫자까지 못 가네. 그럼 이거 빼면, 아, 잠만, 이거 LD 그죠? 잘 나오죠? 잘 나와요. 요거 서식 지정자 때문이었어요. 서식 지정자. 여기 보시면 얘랑 얘랑 같죠? 152, 152 맞죠? 한 칸 전으로 가면은 B가 나온다. 이렇게 얘는 요거 먼저 연산하고 long으로 하는데 이것도 이 정수로 판단을 하면은 이상한 값이 나올 겁니다. 이렇게요. LD로 해줘야 돼요. 얘는 주소 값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꽤 큰 이 녀석을 담당하는 %LD로 해주시고 여기다가 <clears throat> 이 마이너스 1 해준 거는 이 A는 사실 이렇게 4바이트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한 칸당 1바이트. 여기가 지금 20, 21, 22, 23 돼 있는 거고 이 전에 붙어 있는 이 녀석이 뭐예요? B가 되는 거죠. 왜냐면 A 먼저 만들었으니까. 그래서 얘는 19, 18, 17, 16이 되는 거죠. 여기 16 보이시죠? 16. 얘도 16이고요. 얘가 이제 A고 얘가 B일 때 여기서 이제 이렇게 올라가려면은 하나, 둘, 셋, 넷 칸 가야 된다는 말이에요. 얘는 여기서 1은 4바이트씩 1이죠. 4바이트씩의 1이에요. 그러니까 int가 4바이트라서 얘도 마이너스 1이에요. 그 전 칸을 가겠다는, 그 전 칸은 만약에 이 녀석의 전 칸은 얘가 아니라 이 녀석의 전 칸은, 아, 다시 이 녀석의, 응? 그래, 이 녀석의 전 칸은 얘가 아니라 여기 붙어있는 여기라는 말이에요. 여기. 결론은 요걸 하면은 이제 이렇게 하면 이상하게 나온다는 거. 마이너스 4가 아니에요. 마이너스 4가 아니라 마이너스 1이라는 거. 얘는 4바이트의 1이라서 총 한 동네를 의미하는 거죠. 한 동네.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셔도 되긴 하는데 얘도 이제 문제가 A가 안 바뀌잖아요. 이렇게 하셔도 되긴 되죠. B의 값은 바뀌는데 A가 2로 안 바뀌어요. 이거는 이전 문제랑 같은 이유예요. 이 P가 더 이상 A를 바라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이라서 뭐 이렇게 쓰는 이유는 일일은 잘 없고 이렇게 보통 쓰긴 해요. 하지만 지금 포인터를 익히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것 뿐이고요. 그리고 네, 일단 얘는 여기까지.